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엘지전자의 오브제 컬렉션 팔백칠십 리터 베이직 삼냉장 한냉동 냉장고를 샀는데 완전 대만족. 베이지 색상으로 집 분위기가 확 달라지고 사도어 구조로 수납력도 짱. 자주 꺼내는 음식은 위쪽에 두니까 사용하기 편리해. 그리고 냉동실은 깊어서 대용량 보관이 가능해. 성능도 기대 이상으로 조용하고 냉장 기능도 뛰어나서 신선함 유지가 잘 돼. 설치도 빠르고 깔끔하게 해주셔서 기분 좋았어. 정말 만족스러운 소비였으니 고민하시는 분들 꼭 추천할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엘지전자의 오브제 컬렉션 스타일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설치는 편리하게 방문 설치로 해주고 사이즈도 딱 맞아서 공간 활용이 끝내줘. 다이내믹 무빙 행어 덕분에 의류 케어가 너무 쉬워졌어. 신기하게도 옷들이 금방 마르더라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집안의 포인트가 돼주니 완전 마음에 들어. 이렇게 유용한 아이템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엘지전자에서 포케이 UHD LED QNED 티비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화면의 선명도는 말할 것도 없고 에이치디알 기능 덕분에 색감이 정말 끝내줘. 유에스비 재생도 가능해서 좋아하는 영화나 음악을 쉽게 즐길 수 있어. 디자인도 세련되어서 거실에 놓기 딱 좋고 이천이십사 년도 출시라 최신 기술이 다 들어가 있더라고. 이 티비 하나면 영화관 느낌 제대로 낼 수 있으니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